안녕, 여행하는 메이입니다. 안녕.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저는 지금 부산의 해운대 쪽에 있고요. 이쪽에서 여행을 하다가 오늘 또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배낭을 들쳐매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해운대의 장산이라는 곳이고요. 장산은 그 부산의 어디야, 금정산, 백양산과 더불어서 3대 명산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보시다시피 지금 4월인데 제가 나시를 입고 있어도 하나도 안 추워요. 오히려 더워. 오늘 날씨가 미쳐가지고 아까 배낭을 꾸리다가 오늘 정도 날씨면 텐트가 없어도 되겠는데? 싶어서 오늘 텐트를 놓고 왔어요. 지금 이걸 굉장히 이따가 후회하게 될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초행길이라서 조금 가는 길이 헷갈릴 것 같긴 한데 가보자고. 출발을 좀 일찍 해가지고 해질 시간까지 좀 여유가 있어서 오늘은 이런 컷을 좀 마음껏 따보자고. 빰빠바밤빰 빠바바밤밤. 우와, 큰 까마귀 왜 이렇게 많아. 이쪽인가? 이쪽인가? 정확히 모르겠네. 일단 이쪽 끝으로 가볼까? 사람들이 블로그에 정보 남겨준 것만 보고 지금 그대로 따라가는 거라서 확신은 없어요. 와, 맞나? 맞다. 이제 이런 표지판 같은 게 보이면 산길 산행 시작이라 그랬어. 후, 시작! 뭔가 등반하기 좋은 바위다. 굉장히 우와, 가파라서. 근데 주말이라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이게 다니는 길 맞겠지? 아, 진달래가 아직 피어있네. 예뻐라. 이쪽? 이쪽? 길도 갈림길이야. 등산로입니다. 이 길. 아, 친절하셔. 제가 이제 친절하게 남겨주신 분들의 길을. 우와! 아, 이거 맞다고? 맞아요? 이거라고? 아닌 것 같은데? 아, 우측으로 엄한 데로 가고 있었어. 아, 진짜 클라이밍 할 뻔했어. 보통 내가 길인가? 하고 생각하고 가면 아니더라고. 약간의 5.7, 5.6 난이도의 클라이밍. 우와!
아이고, 뭐야. 너무 좋아. 오늘 박지 미쳤다, 진짜. 저기 보이는 게 광안대교고, 저거 뭐지? 자, 나와봐라. 아, 오늘 진짜 절대 안 추울 것 같아. 패딩도 챙겨오긴 했거든요. 이따가 밤에 패딩 입으면, 오늘은 진짜, 오늘 밤에가 16도라 그랬으니까, 아, 충분해, 충분해. 이거 기억나요? 나 옛날에 난로 앞에 있다가 하자마자 찢어진 거? 벌레. 아, 그게 있네. 텐트가 없으니까 벌레가 마구마구 들어오겠구나, 나한테. 그래, 혼자 잠드는 거 외로운데 같이 자자, 벌레들아. 아, 진짜 너무 좋잖아. 지금 되게 기울어져 있는데 생각보다 안 불편한 건 지금 기분 탓이겠지? 이게 이제 1시간, 2시간, 3시간이 지나면 불편해지겠지? 기분이 좋아서 불편하지 않다고 착각을 하는 걸 거야. <laughs> 지금은 여기 충분히 누워서 잠도 잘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아니네, 미끄러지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진짜 진짜 사랑하는 브랜드인 쉘코퍼레이션의 벤틸레이션 팬츠를 첫 개시했거든요. 짠! 아, 보여드려야지. 이게 이제 옆에 보면 이렇게 핏 변형이 가능하거든요. 짠! 지퍼를 열면은 이제 와이드 부츠컷이 되고, 빠밤! 그리고 지퍼를 닫으면 세미롱 부츠컷이 됩니다. 근데 저한테는 사이즈가 살짝 커가지고 저는 계속 이렇게 닫고 주로 입을 것 같고요. <laughs> 근데 이게 등산복이거든요. 실제로 전문 산악급 기능성 인증을 받았다고 해요. 근데 일반적인 등산복처럼 투박한 느낌은 전혀 없으니까 진짜 이렇게 산 다닐 때도 입고 일상 복으로도 진짜 많이 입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방을 둘러봐도 진짜 사람이 아예 없어. 나 진짜 행복해. 나 진짜. 아! 벌레를 물리기 시작했다.
괜찮아. 오늘은 뭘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까 전에 광안리 해변 쪽에 있는데 고기만두 맛집이 근처에 마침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두를 포장해 왔습니다. 빠밤. 어때? 오늘의 저녁. 와, 미쳤네. 아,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행복하다. 보이세요? 속이 진짜 실해. 아니, 이미 이걸 젓가락질 안 하고 이렇게 푹 찍었는데 얘가 유지가 되는 것만 봐도 이 속이 얼마나 실한지 느껴지지 않아요? 이렇게 날씨가 안 추울 줄 알았으면 맥주 사올걸. 저 추울 줄 알고 위스키 사왔거든요. 아니, 저 옛날에는 왜 사람들이 위스키를 왜 마시는지 이해가 안 갔거든요. 맛없고 쓰고 비싸고 이런 비효율이 어딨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게 약간 30대의 맛인가? 진짜 view 끝내주고. 여러분, Cheers! Salud! 이제 불이 하나둘 들어오고 본격적으로 부산의 야경입니다. 이미 예쁘다는 말을 듣고 예쁠 걸 기대하고 온 거지만 진짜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예쁘다. 오늘 이 박지는 진짜 못 잊을 것 같아요. 너무 나한테 첫 비박이기도 하고. 네, 여기는 약간 미끄럼틀을 타고 자다가 정신 차려보면 저기 떨어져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쪽으로 박지를 옮기려고 합니다. 광안대교 불 들어온다 봐. 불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나? 보여요? 저 말문이 막히네요. 말문이. 너무 예쁘니까 말문이 막히네. 하늘에는 별, 밑에도 땅에도 별. 아, 나는 캠핑을 좋아하는 게 아니었어. 비박을 좋아하는 거였나 봐. 역시 해봐야 알아. 이게 나한테 잘 맞는 건지 나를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건지는 진짜 해봐야 아는 것 같아. 안녕. 잘 자. 내가 벌레까지는 괜찮은데 모기를 간과했네. 아우, 모기 윙. 제가 캠핑을 하는 이유가 그 천장이 밤하늘이고 막 그런 게 좋아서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동안은 텐트를 이렇게 열어야 밤하늘이 이렇게 보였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그냥 눈만 뜨면 계속 밤하늘인 거야. 심지어 눈 떠서 살짝 옆으로 고개 이렇게 하면 빼꼼하면은 바로 야경이고, 와, 그게 너무 완벽했고. 근데 이제 딱 하나 그 완벽함을 깨트리는 게 모기였는데 얼굴을 빼꼼하고 있는데 자꾸 얼굴을 물어가지고, 근데 또 이게 집이면 막 때려잡고 할 텐데 <laughs> 여기가 이제 어쨌든 걔네의 터전인데 제가 온 거잖아요. 걔네가 침입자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잡지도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많이 뜯긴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다음에는 그래서 뭔가 모기장 같은 거 아니면 진짜 최소한 안 되면 모기 퇴치제라도 가져와가지고 조금 더 쾌적한 비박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잠을 많이 못 자서 지금 막 새벽에 계속 깨고 했는데 그런 거 치고는 지금 굉장히 개운하네요. 산의 효과인가? 그리고 이거 모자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브랜드, 바지 브랜드 쉘코퍼레이션 모자인데 이거 예전에 인터뷰하고 선물 받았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아무튼 너무 좋다. 오늘은 어디서 잘지를 아직 못 정했는데 가덕도를 갈까? 거기 왠지 사람 많을 것 같고 뭔가 오늘 너무 좋았어서 이 기억을 흐리게 만들고 싶지 않은데. 이번 박스 진짜 사랑했다.
여기서 구르면 진짜 답도 없기 때문에 끝이야. 끝인데 사람이 없으니까 날 구해줄 사람도 없을 거야. 정신을 똑띠 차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시면 신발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밑창이 안 미끄러운 걸로. 휴. 내려가 보자. 지금 여기는 부산의 웨이브락이라는 볼더링장 광안리점이고 <laughs> 서울 사람 특 그 볼더링장 가면은 각자 암장마다 자기네 특유의 티셔츠가 있거든요. 웨이브락 티셔츠를 또 사줘야 돼요. 웨이브락이 오면은. 그래서 지금 티셔츠를 오자마자 샀고 지금 모기가 문 흔적 보이시나요? 이마 이렇게 타고 물었던데. <laughs> 그리고 딱 잠을 느슨하지.